상대 점수가 낮으면 그거에 저는 십 퍼센트로 알고 있는데 저도 정확하게는 몰라요.
이거.
아, 지금 레지 하나 안 빨고 있는데
와.
저항 포션 하나 하나도 안 빨고 있는데 이건 다 미니즈 님 덕분인 걸로.
우와. 아,
<laughs> 미니즈님 덕분에 내가 살아요. <laughs> 고스톱이다.
어, 고스톱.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에게 스토커우드에 상대 네이처 드루이드.
난 힐러님 뒤로 살짝 빠지시죠.
네. 상대 원딜 뭐예요? 스컬이에요? 아, 그러네. 아. 하. 저항 포션을 빨겠구만.
아이씨.
아, 위시님이네. 아.
네. 어, slow, slow, slow. 들어간 중, 들어간 중.
뒤로 빼요.
아, 유이님, 오케이, 오케이. 유이님 도크 던질게요, 유이님한테.
들어갈게요.
도크 던졌어요, 유이님한테.
후라인이 빼요, 빼요, 빼, 빼, 빼.
컷, 컷, 컷. 유이님 컷.
나이스.
저 heal, heal.
저 기절. 들어갈게요, 이제.
밑으로 살짝 빠졌어요. Heal, heal. Heal, heal. Heal 주세요.
아, 죽었다.
어, 뭐야. 아유, 아유, 나 못 봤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근데 이겼네. 아니, 어떻게 이겼죠? <laughs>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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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우리,
<laughs> 나이스.
아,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우리 헬게 꿈나무들이네.
나이스. <laughs>
헬게 꿈나무들이야.
아 너무 너무 기분 좋잖아.
와, 칠백 케이. 칠백팔십 케이. 아, 나만 안 떠.
와, 나, 나 삼백육십 나왔는데 감사합니다.
백 백사십.
<laughs>
저 삼만 원 나왔어요.
아 그 아.
아, 왜 맨날 내가 까고 <laughs> 내가 안 나오지?
<laughs>
아, 어디, 음, 안 드셨어요?
<laughs>
<clears throat>
음. <chuckles>
혹시 사티 한 열두 개 정도 드신 거 아니에요? 실버주머니? 어, 바로다. <laughs>
위에 고스톱? 네.
어이구야. 어, 네, 또 괜찮으세요, 레이님?
올라가죠, 우리?
오케이, 오케이. 힐러가, 아,
위로 올라와 주세요. 일억 삼, 이,
오 씨.
요이님만 노릴게요, 요이님만. 요이님한테 독포 던졌어요. 네. 요이님, 제가 마크 좀, 마크 좀, 마크 좀. 힐 못하게 마크 좀. 쭉 가시면, 쭉 가시면 돼요.
나이스.
나이스.
문니 백, 문니 백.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됐어요, 됐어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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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유이님 컷, 유이님 컷, 힐러 컷, 힐러 컷. 나머지 컷. B, B님 컷. 유씨님 컷. 다 돼가나? 오케이. 나이스.
오호.
나이스. 어우 좋아.
계속 이겨버리고.
너무 좋아.
<laughs>
아 왜 이렇게 좋아?
오.
어, 육백 케이. 뭐야, 나 왜 이백 케이 됐지?